황교안 이름이 뭐죠? 황교안 하니까 갑자기 <laughs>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해서 먼저 얘기할 것이냐, 뭘 얘기 먼저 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황교안 먼저 이야기하죠.
예, 황교안 씨는 경기고 출신이고요. 그리고 성대법대를 나왔습니다. 성대법대에서 석사까지 받았죠. 그리고 1957년 4월 15일 생입니다. 왜 이렇게 잘 안 하냐? 제 생일하고 이틀밖에 차이가 안 나요. 제보다 이틀 아래입니다. 뭐 경기고 출신으로서 성대 나왔다니까 약간 의외이긴 한데요. 제가 중학교를 졸업하고 저희 진주중학교를 나왔는데 3명이 경기고를 쳤습니다.
네.
근데 한 명만 되고 둘이 떨어졌어요. 그 둘은 중앙고등학교를 갔습니다. 2차. 근데 그 한 명 이제 경기를 나왔는데 키도 크고 멀쩡하고 호대도 좋고 중학교 때도 학생회장도 하고 아주 인재였어요. 경기고까지 갔으니까 아주 장래가 촉망됐는데 이 친구가 호대가 멀쩡하다 보니까 투창을 했어요. 투창.
아, 운동.
네, 운동 투창 아시죠? 창 던지기.
네. 네.
창 던지기를 하다 허리가 삐끗 해가지고 1년을 꿇었습니다. 그래서 걔는 76학번인데 고대 정외과를 <laughs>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이 많았죠.
음,
자, 어떻게 공부를 못했으면 고대 정외과를 가느냐. 참 지금 생각하면은 놀라운 일이죠. 근데 그때 당시 경기고등학교는요, 600명이 졸업을 했는데 400명에서 500명, 500명까지는 안 간다.
음,
한 450명 사이로 서울대를 들어갔습니다.
음.
그리고 나머지 다 연고대 갔어요. 거의 한 뭐 10명에서 20명 안팎만 중앙대, 한양대 이런 데를 가던 그런 무시무시한 학교입니다.
우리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성균관대 법대는 연고대하고 거의 비슷해요.
네. 아, 물론.
레벨이.
지금이야 그렇지만 그 시절에는 아니지 않나요?
그 시절 옛날부터 그랬어요. <laughs>
근데 후기 성대는 좀 유명하긴 했어.
아니.
예.
네, 후기.
예, 뭐 그때는 후기였으니까.
음.
여하튼 뭐 이제 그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들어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그렇다고 성대법대가 뭐 어디 나쁜 학교도 아니고. 근데 이제 그때 당시 경기 나오면은 450등 안에만 들면은 서울대를 다 가던 이제 그런 시절이었는데 좀 신기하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이런 얘기를 듣는데 어떻든 학력 소개는 이제 그 정도로 했고,
그러면 저기 진주중학교에서 경기고를 쳤다가 떨어져가지고 중앙고를 나왔던 분 둘 중에 한 명이 서 대표님이십니까?
중앙고를 나왔던, 예.
<laughs> 잘하셨네.
그리고 우리 서 대표님은 그래서 서울대를 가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 나머지 한 명 중앙고를 나온 친구도 서울대를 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뭐 투창하다가 다친 친구가 황교안인 줄 알았어요. 아무 관계 없는 이야기를 지금 여기 해가지고.
아, 네, 그 얘기를 왜 했냐면은, 이게 450등 밖으로 나가야 연고대를 갈 정도였다.
예.
그러니 성대를 갔으면은 뭐 공부를 썩 잘한 건 아니다. 그리고 또 그와 관련된 얘기들도 정치권에서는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뭐 검사할 때도 그렇게 뛰어난 저기는 아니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황교안을 우리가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면은 과거 노무현 대통령 때처럼 고건희가 그랬듯이 몸을 낮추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다들 예측을 했거든요.
예. 네. 예.
근데 뭐 일종의 광폭 행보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런저런 이제 그 행보를 보이는 것이 심상치가 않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뭐 지가 대통령인 줄 안다 뭐 이런 말도 있더만.
한번 해임됐다가
네.
네.
복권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해임 문자를 받았다가 정말 관운이 타고난 사람 같아.
관운이 타고난 사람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청취자분들이 오해할 것 같아서 지금은 합의 총리라든가 이런 건 완전히 무효예요. 이제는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대통령이 임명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이제
직무정지가 된 상태.
음.
직무정지가 됐으니까. 그래서 황교안 입장에서는 뭔가 좀 견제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자신을 견제할 수 있는 거는 탄핵밖에 없잖아요. 근데 탄핵을 할 리도 없고, 그러니까 와 이제 등 쫙 펴고 이제 붙인 거죠.
그렇죠.
참 웃기지 않아요? 이제 탄핵이 짧으면 한 달이라 그러고 길면 두세 달이라 그러는데 그 사이를 이렇게 최대한 잘 누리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네.
지극히 새누리스러운 분이시지.
아니 그러니까 참 뭐랄까 내가 그 자리에 있다 그러면 저런 식으로는 확실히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저기 3개월, 최대 3개월이라고 그러는데 3개월 아닙니다. 이게 박근혜의 탄핵이 완성되면은 2달 더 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죠.
아, 그렇지.
대선.
예.
대선 관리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인수위가 없는 거죠.
그렇다면서요.
대선 끝나면 바로 가잖아요.
그때 유시민
이제 그 탄핵이 되면은 새로 선거를 하잖아요. 그 법상 이렇게 말하자면은 전임자의 잔여 임기를 하는 게 아니라 5년 임기를 하는데 인수위는 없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죠.
예. 음.
그죠?
네.
지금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공백을 줄이기 위해서.
황교안 이분이 이분에 대해서 이제 사람 인생 자체가 전혀 새누리고, 그리고 여기에 공범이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사실 다 깔아보죠.
예. 음.
깔아보는데 그런 이야기는 떠돌아요. 여의도 정가에서 친박에서 만약에 반기문이 새누리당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밀 수 있는 사람은 황교안밖에 없다. 근데 충분히 현실성 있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인제가 지금 이야기 나오는 판인데 황교안은 당연히 나오겠죠. 그런 말이에요.
그게 이제
그쪽 지지하는 사람들한테서는 신망이 좀 있나 봐요.
그렇죠. 참 이제 황교안으로서는 좀 딜레마적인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선 이제 새누리당의 가장 큰 약점은 불임정당, 즉 유력한 후보가 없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뭐 반기문을 뭐 서로 끌어가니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같은 당내에서 혹은 여권에서 이제 후보를 만든다 하면은 뭐 지난번에 홍석현 얘기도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총리 출신들이 매우 유력한 후보자로 많이 꼽혀 왔습니다.
음.
근데 뭐 정홍원 총리야 뭐 전혀 아니올시다고, 황교안은 나름 이제 이른바 박근혜 이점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이제 보수를 대변하는 그런 이제 모습들을 보이기 위해서 노력은 해왔거든요.
자, 근데 왜 저희 황교안의 딜레마라고 하느냐면은 황교안이 보수의 여망을 실현하려면 지금처럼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허리를 낮추고 고개를 낮추고 그냥 그 저기 과도내각적인 그 수반으로서 역할을 해서는 안 되죠.
하는 게 아니라.
그럼 보수에서 기대를 안 하지. 저런 인간 해서 뭐 하겠느냐. 쉽게 얘기해서 모가지 꼿꼿하게 세우고 저기 어디 저기 파출소 가가지고 전방 가가지고 안보 튼튼히 하시오 라고 얘기하고 헌법재판소장 내가 임명할게. 뭐 욕은 먹겠지만은 그 다음에 국정교과서 그대로 가.
음, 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이제 보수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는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게 이제 결국은 박근혜가 신임을 잃었던 것들을 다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인기를 물론 이제 보수의 지지를 받을 수는 있겠지.
음,
죽었다 깨나도 박근혜를 지지하는 사람들, 지금 당장 박근혜 지지하지 않는다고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문재인도 절대 지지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제 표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사실은 이제 확장성은 좀 떨어지는 그런 우려가 있거든요.
네.
반면에 황교안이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저 여야적 협의를 구성해 가지고 지금 박근혜의 실정 중에서 국정교과서는 문제가 많습니다.
음,
이건 뭐 사실 박근혜 대통령 빼놓고는 다 싫어하는 것 아닙니까?
음,
그래서 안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유일호 총리를 부총리를 불러가지고 지금 뭐 올해 저 세금이 뭐 8조 원 더 진다고 하니까 재정 풍부하죠.
예,
근데 지금 너무 못 살지 않습니까? 재정을 팍 풀어가지고 좀 못 사는 사람들 잘 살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도 하고, 제가 하는 건 어디까지나 권한 대행입니다.
예, 음,
지금 대통령이 불신을 받아가지고 뭐 어쩌다 보니까 내가 권한 대행을 했는데, 여야에서 여야적 협의체를 만들어주면은 여야의 말씀을 잘 받들어서 최대한 국정에 잘 반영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네.
그러면은 의외로 또 인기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반기문 표를 먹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또 보수들은 저 새끼 말이야
<laughs>
아, 아주 극우적인 저쪽 지지자들은.
이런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예.
그 이제 뭐 선택을 해야죠. 어느 쪽을 할 건가.
근데 뭐 사실 황교안,
현재로서는 예, 극보수를 선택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네.
근데 뭐 지금 조만간 여야정 협의체는 만들어질 것 같고, 황교안은 그것만 잘 올라타면 여야정 협의체가 뭐 좋은 안을 내고 국정을 잘 운영을 뭐 이렇게 잘 소구한다면 황교안 입장에서는 그냥 올라타서 굉장히 유리한 입지를 굳히게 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그게 뭐 우리가 홍스캔이라는 이름을 꺼냈던 그거 동일한 그 맥락에서 이제는 황교안 이름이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일단 또 다른 나라 이야기를 잠깐 하면은요.
네.
닉슨 다음에 닉슨이 이제 탄핵 직전에 사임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부통령이었던 제럴드 포드가 임기를 이제 여기는 잔여 임기입니다.
네. 네.
잔여 임기를 맡았어요. 임기를 맡았는데 이 양반은 사실 이제 그 전까지만 해도 민주당, 공화당 양쪽, 이 사람은 이제 공화당이죠. 닉슨의 부통령이니까 민주당, 공화당 양당으로부터 나름 좋은 평가를 받는, 그리고 아, 뭐 참 양식 있는 사람이다 이런 평가를 받았어요.
음,
그리고 닉슨은 아직까지도 뭐랄까 공화당의 수치, 아직까지도 이런 식의 평가를 받고 있고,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닌 사람인데 막판이 너무 안 좋게 풀렸죠. 지금도 그러니 옛날에는 얼마나 인기가 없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리고 닉슨은 또 굉장한 당파성이 엄청 강한 사람이었거든요. 그 전에는 막 메카시즘의 기수이기도 하고 뭐 이런 사람이었어요.
음,
근데 이제 포드가 들어와가지고 들어오자마자 맨 처음에 한 게 탕평 인사였어요. 탕평 인사라 가지고 맨 처음에 의회 내 흑인 의원들 백악관에 불러가지고 만찬하고, 그리고 자기가 임명할 수 있는 사람들에서 민주당 쪽에서도 당연히 아, 저 사람 괜찮다 할 만한 사람 임명을 하고, 이렇게 해서 딱 30일 동안 엄청나게 인기를 모아요. 닉슨의 후임임에도, 닉슨이 임명한 부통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제 닉슨 때는 뭐 저기 지지율이라 할 것도 없이 그냥 바닥이었는데 이 사람이 거의 뭐 지지율이 몇 프로 했더라? 한 70%까지 올라가요.
음.
아니, 그게 이제 포드의 전성기였어요. 근데 32일째 되는 날, 포드가 닉슨을 사면을 해요. <laughs> 아, 막판 사면이 아니라 임기 초예요.
마지막 막판 사면을 하지. 임기초에나?
임기 초에 해버려요.
아니, 그거는 이제 포드가 이렇게 닉슨의 잔여 임기를 하고,
예, 잔여 임기인데 이제 그래도 한 2년 정도 남았거든요.
네.
2년 정도 남았는데 딱 한 달 동안 이렇게 포용 정책을 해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는데 이제 그 뭐 포드가 닉슨을 한 건 나중에 이제 미국 정치인들로부터 많은 평가를, 좋은 평가를 많이 받아요. 아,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긴 해야 된다 이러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 직접 대입하기는 좀 무리가 많은 거고 그거랑 그거랑 다른 거니까. 근데 이전까지 포드가 그렇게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닉슨의 그림자를 그동안 계속 지운 거예요, 자기가.
그렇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미국 사회가. 이렇게 하면서 지워가지고 인기를 얻은 것까지는, 요까지는.
닉슨이 매우 독선적인 인물이었거든.
그러니까요. 근데 포드는 전혀 그렇지 않은 인물이다. 이렇게 된 거고. 근데 이제 그 이후로 포드가 이제 자기의 정치적 결단으로 닉슨을 사면하고 난 다음부터 바로 그 다음날 나온 게 포드를 감옥으로 막 이런 구호가 나오고 그런.
근데 포드가 나중에 재선하지 않나?
아, 재선 실패해요.
실패합니까?
아, 재선에 실패하고.
어. 그러면 역사상 최단명 대통령이네.
그렇죠. 2년 반만 하고 그랬었으니까.
네, 여기서 이야기의 포인트는 그전 70%의 지지를 받았다는 게 중요하네.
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황교안 또 어떻게
이게 포용 정책을 하면은,
그렇죠.
아니 포용보다 이제 단죄는 단죄대로 하고 박근혜에 대한 박근혜 그리고 부역자 최순실 부역자는 단죄는 하되 또 여러 가지 지금 야당이 요구하는 것들을 포용하면서 알아서 정책을 펴면 국민의 지지를 빠르게 회복할 수도 있다는 거죠.
반박근혜 <laughs> 같이. 예.
그렇죠.
네.
이게 황교안에게는 이제 사실상 기회가 주어진 거라고 볼 수 있고, 새누리당 입장에서도 하도 인물이 없으니까 바깥에 반기문이 솔직히 누굽니까?
네.
노무현 대통령이 유엔 사무총장 만든 사람 아닙니까?
맞아요.
반기문 스스로도 인연이 있다면 노무현 대통령 있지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 이게 새누리당으로서는 자존심이 매우 상하겠지. 이 반기문 후보론 자체가 뭐 걔들이야 저기 일단 집권이 최우선이니까 뭐 자존심은 별로 문제가 안 되겠지만은, 그러나 황교안이 그런 식으로 얻을 수만 있다면은 황교안으로 또 무게중심이 쏠리는 것은 아주 순식간에 이뤄질 수도 있는
네.
그죠?
일이에요.
만약에 저한테 딱 두 명의 보기만 제시하고 목에 칼을 들이대고 찍으라고 하면 황교안이냐 반기문이냐, 저는 황교안 찍을 것 같아요. 반기문은 도저히 이 사람이 뭔지 우린 전혀 모르니까 전혀 감도 없고 그냥 늙은이잖아.
검증이 전혀 안 돼서. 그냥.
노인네고.
극단적인 예를 들지 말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황교안 바로 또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저도 지금 시민케이님 말씀에 따라 황교안이 인사청문회 때 뭐가 걸렸었지 하면서 지금 검색을 해봤는데요.
황교안은 그때 이제 무슨 병역이 걸렸어요.
예, 상대적으로 좀 약하긴 하네요.
두드러기 때문에 병역이 면제받습니다.
그 유명한 만성 단마진을 벌써 잊으셨단 말입니까?
그렇죠. 두드러기, 만성 단마진이라는 게 매우 어려운데 우리로 치면 두드러기예요. 두드러기.
해줘 이 밥하고 국 거꾸로 놓은 영상 요즘 도는데 참.
<laughs>
어쨌든 보수는 지금 새누리당 쪽은 어떻게든 후보를 찾아야 되니까 적어도 3% 넘는 후보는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만성 단마진 같은 거는 새누리당 후보로서는 전혀 결격사유가 아니라니까. 그건 기본으로 3종 세트는 갖고 갔잖아.
그렇죠. 그 이제 뭐 사실 뭐 저는 좀 뭐랄까 그 계속 이렇게 요즘은 전략적으로 좀 생각을 또 많이 하게 돼요. 제가 올곧은 원칙주의자로 살다 보니까 <laughs> 좀 욕이나 먹고 이러길래 그냥 전략적으로 생각하자. 그래서 우리 저기 반기문 후보라 해야 되나? 후보가 나온다고 그러면 제일 강조해서 우리가 키워드로 삼아야 될 것은 나로 따지자면은 노무현 대통령과 더 가까운 사람이었다 라고 계속 이제 홍보를 해드리고.
노무현 지지자들이 찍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까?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새누리당 의원 저 지지자들한테 계속 각인을 시켜드리는 거죠. 예.
그건 뭐 일종의
그건 전략적이 아니고 대단한 미스 같아. <laughs>
아니야, 이간전술인데.
<laughs> 예.
예.
뭐 저기 그 노무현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이다라고 그러면 누가 누가 더 가깝나로 하면은 문재인이 한 150만 배 더 가깝지 않습니까?
그 벌써
아 그런 거고 우리 저기 네 우리 황교안 총리님께도 호를 좀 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하튼. 예.
뭐 두드 황교안이라든지 아니면 단마진 황교안이라든지 이렇게.
단마지는 너무 어려워.
그러게.
근데 상대적으로 황교안이 인사청문회 그걸 보니까 좀 약한 거예요. 그런 거 빼고는. 그런데 왜 또 약했냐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그 요구했던 자료를 이 사람이 거의
아예 안 줬.
안 줬어.
60% 이상을 안 냈더라고요.
네, 아예 안 줬죠.
그러니까 하여튼 그 우병우과야. 여하튼 뭐 일단 안 주고 봐.
배째는 <laughs> 건가?
뭐 무슨 뭐 단만이 뭐 두두 이런 거 어렵고 그냥 면제 황교안하고 하면 되는데, 근데
네. 너무 웃기는 병명으로.
근데 그때 57년생이면 내하고 같이 병역 대상이거든요.
예.
나는 그 고난도 난시거든요. 거의 한 5.5, 6 디옵터 정도 되는.
음,
정상인 눈의 굴절 검사 수치는 플러스 0.5에서 마이너스 0.5까지입니다.
그리고 약간 평발이에요. 그래도 저는 어김없이 군대 갔습니다. 그때 뭐 이제 얘기 들어보면은 병역 자원이 남아가지고 어디 가는 사람 안 갔다고 그러는데 순구라다 그런 얘기예요.
왜요? 예. 예. 어,
사실 저희 때는 그 제가 입대했을 때는 워낙 진짜 병역 자원이 많아서 많이 백시켰는데 뭐 단맛이 그게 별로 안 믿기긴 한데 제가 훈련소 갔을 때 뭐 햇빛 알레르기 이런 걸로 면제되는 친구들이 꽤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햇볕을 받으면 알레르기 생기니까 집에 가라 이래가지고.
예, 예.
아, 그게 우리 저기 순진한 시민캐가 몰라서 그렇지 다 뒤에 싸바싸바 해가지고 저기 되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가는
<laughs> 그러니까
싸바싸바 아이싸바?
거야.
군복 알레르기도 있고 딴 옷은 괜찮은데 군복을 입으면
음.
그때 솔직한 얘기로
그래요?
예.
온갖 저기 뭐야 돈이 난무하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어려가지고 아 정말 군복을 입으면 괴로운 사람이 있나 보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예. 우리 동기 중에도 그렇게 해서 뺀 애가 있긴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우리 때가 베이비붐 세대의 피크에 해당하고 저희보다도 한 5년 정도 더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laughs> 예.
기본적으로 병역자원이 많아가지고 절반은 군대를 안 갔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말하자면 돈 주고 빼는 게 편한 거야. 원래 많이 빠지니까 편성하는 거야.
네. 티가 좀 덜 나네.
근데 뭐 사실 군대 문제도 뭐 치명적인 문제이긴 합니다만은 무엇보다도 가장 황교안 총리한테 대해서 가장 치명적인 거는 박근혜 국무총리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우리가 지금 박근혜 정권을 청산하고 새로운 시대를 만들자라고 하는 건데 박근혜 정부의 아주 초장수 국무총리라고 하는 거, 이거보다 더 큰 결격 사유가 뭐 있냐는 거죠.
음. 그렇죠. 그전엔 법무부 장관도 했고.
아니 뭐 아까 저기 포드인가 그 양반은 저기 닉슨의 부통령으로 계속 지냈잖아요.
예. 아니, 그래서 정말 머리를 쓴다면, 이 사람이 꿈이 있다면, 박근혜의 그 색깔을 지우는 걸로 열심히 하면, 예, 그럼
해야 되는데.
아니 저기 미국은 헌법이 저기 탄핵당하고 나면 사고 거리가 있으면 부통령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포드가 대통령이 된 거고.
극우는 일일지 모르지만, 예.
아, 근데 인기를 얻기 위해서는 저기 지웠잖아.
예, 그렇긴 한데 그 뭐 부통령은 알다시피 미국 부통령은 어떤 정책 실권이 거의 없는
그렇죠.
음.
직이거든요.
이거는 그야말로 땜빵용입니다.
예.
만약에 내가 보수를 지지하고 새누리당을 지지하는 사람이면, 반기문은 솔직히 나이도 너무 많죠? 이 사람 아직 검증도 안 됐죠? 이 사람 분명 검증하려고 나오면 성완종 건 막 줄줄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때도 겨우겨우 막 눌러 담았잖아요. 근데 이 황교안이라는 사람은 일단 행정 능력은 지금 검증을 받은 거고, 인사청문회 내용도 아주 그렇게 크게, 물론 자료를 안 받았으니까 모르지만 있고, 이 사람 와이프가 복음성가 가수래요.
어디? 복음성가?
예, 뭐 꽤 유명한가 봐요. 그쪽에서는 뭐 최재형이라나? 그런다고. 그러면 기독교계 왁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이쪽이 더 유리한 카드일 수도 있겠는데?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잠재력에서 보면은 뭐 황교안만 그렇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새누리 주변에 많이 있죠.
음,
근데 이제 기회를 낚아챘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황교안은 사실은 권한 대행을 하면서 기회를 이제 잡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하는 것들을 보면은 이제 그렇게 희망적인 건 아니에요.
그쵸.
근데 아까 뭐 책에 자질 중에 그 병역 면제는 면탈인지 면제인지 그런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친지나 자식을 면탈시키면 어마어마한 뭐 씻을 수 없는 타격이지만 본인이 면제받은 거는 전 별로 그거는 문제 안 된다고 봐요.
이 사람 꿈 없나 봐요. 음, 네.
아니 이제 문제가 뭐
그거 모르잖아요, 다.
음,
저기 안 되지 않겠지. 근데 그게 결국은 옛날 그 저기 이회창을 낙마시켰던 아들 병역 면제 정도는 이제
뭐 의미 없어요, 그건.
네.
아니다. 뭐 그런 취지로 얘기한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약점 중에 하나로 거론은 되겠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결국은 보수가 지지할 만한 후보냐.
네.
그 부분이 중요하고 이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확장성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확장성이라는 측면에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포드의 전례를 이제 따라야 된다. 그게 황교안이 진짜로 대권 꿈이 있다면은 아니면은 대권 꿈은 없더라도 진짜 자기가 박근혜에 의해서 총리가 임명됐지만은 이런 비상한 시국에 책임 있게 국정을 운영하겠다라는 취지에서 여야정 협의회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지금 박근혜가 망쳐놨던 여러 가지 부분들을 바로 잡아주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지지를 얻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 그 부분은 이제 평가가 일치하는 거죠. 다만 이제 그런 식으로 가겠느냐. 그게 이제 일련의 행보들이 전혀 아니올시다. 그게 나 좀 이해가 안 가는 대목이에요.
가령 이제 국정교과서는 권한 대행이 이준식 부총리한테 야, 그거 취소시켜 라고 할 수 있는 관계인가요?
음,
<laughs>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게 이준식이 계속 고집 있게 가는 건지 영혼 없는 공무원처럼 아니면 황교안의 의지인 건지는 판단하기 힘드네요.
아니, 보류시킬 수는 있지. 아니, 이제 그런 한 for example 이를 이제 뭐 불가능한 일을 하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러나 이제 그 한 사례로 이제 들은 건데, 그 실제로 가능할지 그거야 뭐 내가 저기 모르지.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불만을 갖고 있는 대목들, 특히 국민들도 고개를 갸우뚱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상징성 있는 건들이 있어.
그런 것들은 아이 뭐 내가 지금 저 박근혜 대통령이라면 당연히 오케이를 했겠지만은 내가 그런 내용으로서 이런 부분은 그 국민들 간에도 많은 이론이 있으니까 다음 대통령에게 넘기기 위해서 이건 일단 보류하겠다 라든지, 그건 이제 하나의 그 사건에 대한 대응일 뿐이고 전문적인 국정 운영 태도가 박근혜는 불통 때문에 지금 이까지 욕을 먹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야정과 잘 소통하면서 야당이 주장하는 맞는 얘기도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고 또 나름대로 보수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것은 고집도 부려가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한다면은 황교안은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이제 말하자면은 활용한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하는 행동들은 영 반대로 가는 게 아닌가.
그렇죠.
일단 바로미터는 저기 국정교과서가 되겠죠.
네.
거기서 어떻게 판단하고 하는가. 이거 보고 일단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드 취소한다고 하면 지지를 해주죠.
그렇죠.
<laughs>
근데 뭐 이 사람 되자마자 그 일성한 거 보니까 막말로 예, 예.
불법 시위 엄단.
<laughs> 그리고 뭐 북세력이 어쩌고
그러니까 뭐
아니 이제 그거는 원래 그 저기 권한대행이 되면은 안보 문제를 제일 먼저 세계 그건도 그랬어.
저쩌고 뭐.
근데 이제 그 저기 우리 황교안처럼 그렇게 노골적인 워딩을 구사하지는 않았지만은 국민들이 뽑은 대통령이 이 거리 상태에 놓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언어가 표현이 음,
이거를 북한이 혹시라도 활용할지 모르니까 경계 강화를 하라. 이건 할 수 있는 얘기지. 근데 그게 말이 구체적으로 보면은 군이 뭐 앞장서서 뭔가를 해라는 부추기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있는 발언이라든지.
예, 예. 공안검사 티가 딱 나와.
저는 진짜 바로미터는 여야정 협의체와의 관계, 어떻게 관계를 가져갈 것인가, 이게
예,
지금은 이제 황교안 총리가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 이제 말을 안 한 건 조금 이해하는가. 야 3당에서는 여당 빼고 하자. 뭐 일리는 있는 얘기지. 저 이정현이 저 모양 저꼴인데 쟤 넣고 할 수는 없지 않느냐.
예,
다음에 여당의 비대위원장이 나오면은 그 사람을 넣어서 한다는 건 있을 수가 있지만은 지금 야당 입장에서는 그렇게 박근혜를 극옹호했던 이정현을 넣고 예정 협의를 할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여당을 빼놓으니까 황교안으로서는 쉽게 오케이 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긴 있어요. 뭐 새누리당도 128명이나 되는 국회의원이 존재하는 당인데 사실은 제1당 아닙니까? 과반이 안 돼서 그런 거지. 이제 그런 측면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지금 뭔가 약간 착각하는 듯한 그런 느낌들. 국회 나오라고 그랬더니 고건희도 안 나갔는데 왜 나가느냐.
예,
근데 고건희가 안 나갔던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그때 고건 보고는 시정연설을 하라고 그랬거든. 그때 한나라당은 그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인정을 안 했기 때문에 시정연설도 권한대행이 하라 그랬던 거야. 근데 그거는 뭐 다른 거는 몰라도 내가 총리 기본적으로 권한대행이지만 자기 지위는 총리 아니에요.
음,
총리 자격으로 할 수 있는 하지만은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을 내가 할 수는 없다 해가지고 이제 그때 야당이 시정연설 하라고 했을 때 이제 거부한 적은 있어요.
음,
그러나 지금 저기 야3당이 황교안 보고 나오라고 그런 거는 대통령이 해야 될 일 때문에 나오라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 자기 지위는 총리니까 총리에게 물어보겠다는 그런 이제 취지로 나오라는 건데 그걸 가지고 뻗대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참 황교안도 정치인 자질은 전혀 전무한 그런 인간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듭니다.
저기 정치인들을 우습게 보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그리고 나름 황교안이 강점 중 하나가 뭐 때묻지 않은 정치인으로 때묻지 않고 행정가로 살아온 이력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치인들은 때묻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까?
근데 뭐 <laughs> 네.
안철수! <laughs> 지금은 뭐 때가 많이 묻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을 나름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거는 첫째로 정치 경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절대 장점이 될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설사 그걸 국민들이 뭐 아직까지는 뭐 정치인들에 대한 반감 이런 게 많아가 정치 혐오가 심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서 정치인이 아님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과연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느냐 이건 또 다른 문제이고요.
네.
그 정치인들은 평생 동안 하는 게 뭐냐면 국민의 의사를 살피는 것들을 그러니까 그걸 눈치를 본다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의사를 갖다 수렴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이러는데 그런 걸 평생 동안 하는 사람이에요. 행정과는 좀 다르거든요. 시킨 일 하는 사람들인 거고 뭐 전문적인 업을 하는 사람들이고 이러는 건데 황교안은 뭐 정치인으로서의 경력이 없다라고 하는 건 뭐 신문기사에서 뭐 어디서는 뭐 그렇게 이걸 장점이라 하는데 사실 절대 장점이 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제 황교안을 내세운다면은 저런 거겠죠. 이번 집권을 포기하는 거야. 포기한다고 봐야지. 이게 사실 뭐 저희 반기문도 역시 마찬가지고 지금까지 이 신인이 등장해가지고 대통령이 된 사례가 별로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너무 짧죠, 지금.
뭐 노태우가 뭐 그 사례가 아니냐 하지만은 노태우는 사실 전두환 정권 내내 2인자로서 이 기력을 쌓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럼요.
그래서 이제 반기문도 그렇고 황교안도 그렇고 사실 누가 누구를 내세우든지 정권을 정치하기가 쉬운 환경은 아니죠. 그래서 이제 보수에서는 황교안을 내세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음을 바라본다고 치더라도 황교안이 낫다. 황교안은 59세입니다. 만으로는 59세예요. 5년 후에 64세입니다. 대통령 하기에는 딱 맞는 나이대예요. 그러나 반기문은 지금 나이가 너무 많아. 그래서 반기문으로 져버리면 그 다음에 없는 거야. 이런 점들도 이른바 보수 원로라는 사람들이 황교안을 내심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라면서 미는 이유가 아닐까 하는 느낌이 듭니다. 황교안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맺고요. 황교안은 뭐 지금으로서는 뭐 별 중요한 인물은 아니에요.
네, 메리트가 없죠. <laughs>
다만 이제 가능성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본 거고, 또 여야정 협의체를 잘 운영하면은 좋은 기회를 맞을 수도 있다.
네.
그걸 보면 된다. 시민케이 지적처럼 이제 두고 봅시다.